여러분, 규칙적으로 잘 자는 것, 이게 건강에 정말 필수적입니다. 그런데 최근에 나온 아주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있어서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국내 한 대학병원 연구팀이 무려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성인 구천 명을 십오 년 동안 추적 관찰했다고 해요. 일, 이 년도 아니고 장장 십오 년입니다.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수면과 건강의 관계를 지켜본 건데요. 결과가 놀랍습니다. 연구팀에 따르면 하루에 팔 시간 이상 자는 사람들은 오히려 사망 위험이 이십칠 퍼센트나 높아졌다고 합니다. 많이 자면 좋지 않나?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 계시죠? 그런데 너무 많이 자는 것도 오히려 몸에 부담을 준다는 거예요. 반대로 칠 시간 미만으로 적게 자는 경우에도 사망 위험이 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즉, 너무 적게 자도 문제, 너무 많이 자도 문제라는 거죠. 연령대별로 조금 다른 점도 있었는데요. 사십 대는 수면이 부족할 때 건강이 크게 나빠졌고 육십 대 이상은 반대로 잠을 너무 많이 잘 때 건강이 더 취약했습니다. 이 말은 곧 나이가 들수록 낮에 활동량은 줄고 밤에는 누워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잠을 과하게 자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도 결코 좋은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. 또 하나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. 한국인의 평균 수면 시간이 육 시간 오십팔 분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오이시디 평균보다 십팔 퍼센트나 부족하다고 합니다. 게다가 나는 매일 숙면을 한다라고 답한 사람은 전체의 칠 퍼센트뿐이었는데 이건 글로벌 평균의 절반 수준밖에 안 된다고 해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잠을 적게 자고 또 잘 자지도 못한다는 거죠. 연구팀은 이렇게 조언합니다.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지키고 하루 칠 시간 안팎으로 충분히 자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핵심이라고요. 자, 그렇다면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어떻게 하면 숙면을 잘할 수 있을까요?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잠드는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. 어떤 날은 밤 십 시에 자고 또 어떤 날은 새벽 일 시에 자고 이렇게 제각각이면 우리 몸의 생체 시계가 흔들립니다. 가능하면 매일 비슷한 시간에 눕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아요. 둘째, 낮에 햇볕을 쬐고 가볍게 움직이기입니다. 햇빛을 받으면 우리 몸에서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 밤에 잘 나오게 되거든요. 그래서 낮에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을 하시면 밤에 훨씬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. 셋째, 카페인과 늦은 저녁 식사 줄이기입니다. 특히 오후 삼 시 이후에 커피, 진한 녹차, 심지어 초콜릿도 수면에 영향을 줍니다. 또 너무 늦게, 특히 밤 구 시 이후에 식사를 하면 속이 더부룩해서 숙면을 방해하죠. 가능하다면 저녁은 가볍게, 그리고 잠들기 삼십사 시간 전에 마치는 게 좋습니다. 넷째, 잠자리 환경 정리하기입니다. 티비를 켜둔 채로 주무시는 분들 많으신데 빛과 소음은 깊은 잠을 방해합니다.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게, 또 너무 덥거나 춥지 않도록 적당한 온도를 유지해 주셔야 합니다.
그리고 가능하다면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 짧게 하시는 게 좋아요. 여러분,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볼까요? 잠을 적게 자는 것도 많이 자는 것도 건강에는 위험합니다. 하루 칠 시간 정도 규칙적으로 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한국인의 수면 시간이 세계적으로도 부족하고 또 숙면 비율이 낮다는 걸 생각하면 우리 모두 잠 습관을 조금 더 신경 써야겠습니다. 혹시 지금 나는 나이가 많아서 잠이 잘 안 오는데 어떡하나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규칙적인 생활 습관, 낮 동안의 햇볕, 가벼운 운동, 그리고 편안한 잠자리 환경만 만들어도 훨씬 나아질 수 있습니다. 건강을 지키는 시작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. 매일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마음을 편안히 하는 것. 이 작은 습관이 바로 여러분의 수명을 늘리고 삶의 질을 지켜줍니다. 오늘부터라도 나는 칠 시간 숙면을 목표로 한다. 이렇게 마음을 다잡아 보시면 어떨까요? 내일 아침 눈을 떴을 때 훨씬 가볍고 상쾌한 몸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여러분, 오늘 제 이야기 꼭 기억하시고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. 건강한 내일, 편안한 잠에서 시작됩니다.